안녕하세요, 바니쌤입니다. 오늘은 부천의 핫플, 바로 부천역에 도착했는데요. 어, 오늘의 주제는 앞태 혹은 뒷태. 여러분들이 다시 태어난다면 선택하고 싶은 취향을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인터뷰 시작하러 가볼까요? 누구요? 자두야. 자두야. <laughs> 자두야. <laughs> 자두 안녕. 자두 코? 자두 코? <laughs> 아이 예뻐. 아이 예뻐. 이제 좀 기다리는 분들을
여기가 이제 끝이야, 이렇게.
와, 미쳤나.
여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할 거야.
아, 이제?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여섯. 어머, 어리다 한참. 일단 오늘의 주제는 그거예요. 내가 다시 태어난다면은 앞태를 택할 것이냐. 예를 들면 앞태, 바로 뒷태.
어, 저는 앞에가 앞에가 좋아요.
앞태.
네.
어떤 뭐 복근 아니면 뭐 가슴, 매끈한 허벅지?
가슴?
가슴? 만약에 여자친구가 생긴다면 여자친구는 앞태가 좀 발달한 스타일 아니면 하체가 발달한 스타일?
여친이 있어서 말을 못해요.
왜 뒤에요? 왜?
제 이모가 이모부를 뒤태고 반해가지고.
아, 진짜요? 뭐 친구는 왜 뒤에요?
저 뭔가 그럴 것 같아가지고요.
뭐야 뭐?
뭔가 그럴 것 같아요.
뭐가 그래? 어. 뭐가 그래? 음란마귀가 있구나. 뭐가 그래? 아니 도대체 뭐 하는 거예요 저거는 근데? 개인 개인 사비토로 사는 건가? 우와, 좀 멋있다. 우와, 우와, 안녕. <laughs> 우와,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뭐야? 우와, 말 진짜 크다 근데. 어, 멋있어. 아니 핫한 거리에 오니 별걸 다 보네요 진짜. 우와.
우리도 말 대여할까요?
어? 어, 이제 점점 당이, 당이 떨어져가지고. 와.
어, 예쁘다. 어, 안녕하세요. 운동 유튜버인데 짧, 짧게 인터뷰 가능할까요? 그럼 짧게 뭐 하나 물어볼 건데, 다음 생에 태어난다면 앞태가 예쁜 여자로 태어나고 싶으세요? 뒤태로, 뒤태가 예쁜 여자로 태어나고 싶으세요?
뒤태.
뒤태?
<laughs> 네, 뒤태.
왜요, 왜? 아니, 앞태가 사실.
뒤태가 엉덩이가 이제 hip up된 언니들 보면은 어 너무 이뻐요.
<laughs> 아, 아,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그럼 혹시 하나만 더, 남자분들 볼 때 앞태가 예쁜 막 복근 있는 남자가 좋아요? 아니면 뒤태가 예쁜 남자가 좋아요?
뒤태요.
뒤태?
약간 장근육 나온.
어, 씨, 역시 만질 때가 많고 막 이렇게 쫀쫀한 애들 있죠. 친구분 혹시 그럼?
저도요.
아, 알겠다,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아, 아까 존잘남도 몇 명 있었는데. 유니, 유니콘이야, 존잘남.
기준이 뭐야?
일단, 일단 얼굴이 작고 끼룩지가 좀 끼어야 돼.
이광수래, 이광수.
아니, 아니요. 유니콘이야. 아니, 유니콘이라고 존재하지 않아.
그럴 거면 저기 태릉 선수촌이나 이런 데 가서 배구부, 농구부 이런 데만 가서.
아니, 존잘남이라니까. 몸 좋은 사람 말고 그냥 잘생긴 사람. 보기만 해도 이렇게 흐뭇한. 아, 집 가는 중이세요? 크흐. <laughs> 이거 마이크에 대고 말씀 주시면 돼요. 질문할 건데, 다시 태어난다면 나는 이렇게 앞에가 좀 예쁘거나 이렇게 뒤태가 예쁘거나.
근데 앞태가 이뻐야 뒤태도 이쁜 거.
픽!
저는 앞태요.
아, 돼요? 왜요?
그래도 사람 만날 때 앞을 보니까 뒤를 보고 만나진 않으니까.
아, 맞아, 맞네. 아, 맞네, 맞네.
<laughs>
친구분은 그럼 어떤 게?
저는 D. 일단 약간 라인이 보통 약간 뒤태에서 나오지 않나.
어, 약간 glamorous 라인 좋아해요? 아니면 좀 슬림한 라인을 좋아해요?
네. 저는 글래머.
글래머.
글래머? 남자 앞태, 뒤태.
전 뒤요.
뒤 여기서 어느, 어느 포인트에 중점을 줄까요?
이 어깨 여기.
어깨? 아, 기승전 어깨다? 기승전 어깨다. 친구분들 그럼 어깨예요?
네, 네.
아,
그냥 뭔가 어깨, 남자분들 어깨 넓은 거 보면 멋있더라고요.
아, 그쵸.
저도 어깨, 네.
어깨요? 아하.
그냥 어깨가 좀 이렇게 있으면 옷 핏이 다른 것 같아서, 네.
네. 오피? 감사합니다. 어, 이제 집 가세요.
이거 어디에 나오?
바니쌤 예쁜 몸매 만들기라는 채널인데 유튜브 채널.
유튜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인터뷰는 여기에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자, 오늘 기억에 가장 남는 또 에피소드는 기승전 어깨. <laughs> 여러분, 어깨를 키우기 위해서는 무조건 어깨 운동을 할 게 아니라 이 등판의 사이즈를 먼저 넓히는 운동을 해주신 후에 어깨를 해야 그 어깨 운동이 빛을 발하거든요. 자, 함께 배워나가 보도록 하고요. 어, 추가로 새롭게 만들고 있는 이 길거리 인터뷰 컨텐츠 많이 아껴주시고 관심 좀 가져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또 궁금했던 질문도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